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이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을 생각하면 아, 행복하다. 아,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다. 또 행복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하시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clears throat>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내가 축복하겠다, 응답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그 자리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최고로 행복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군생활 할 때가요, 저 철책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그래서 철책에 근무를 하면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이제 6시부터 근무해서 그 다음날 동토올 때까지 이제 근무를 이제 교대를 해가면서 40분 하고 옆으로 이동하고 40분 하고 옆으로 이동하고, 그래서 제일 끝에는 이제 들어와서 40분간 밥도 먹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렇게 근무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밤에 근무를 하다 보면 1시나 2시쯤 되면 진짜 졸려요. 근무를 하는데 갑자기 철책에서 비행기가 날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놀랬는지 깜짝 깨고 보니까 그게 비행기가 아니고 부엉이에요. 부엉이. 부엉이 날개가 그렇게 한 2m 이상을 뜨니까 이게 얼마나 이제 깜빡깜빡 졸고 있었다 그 말이죠. 졸고 있는데 갑자기 이만한 게 날라오니까 비행기처럼 해서 엄청 놀란 기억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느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영적 플랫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너희는 빛이 되라, 소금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영적 플랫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만나면 살 수 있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그 축복의 주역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빛을 가진 자로서 파수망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그리고 모든 사람과 소통시키고 소통할 수 있는 안테나의 역할을 감당하는 축복의 주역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대를 가만히 보면 어떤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느냐? 위기시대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앙시대입니다. 재앙. 한 주간의 뉴스를 가만히 보면요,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데 말도 안 되는 사건 사고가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거기에다가 문화라고 하는 그 이면과 배경 속에는 흑암의 문화가 굉장히 몰려오는 그 시대입니다. 반대로 교인의 수는 감소하고 성도들은 응답을 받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이때에 교회가 현장에 답을 주지를 못하는 것은 분명한 잘못된 것이다. 파수꾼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졸고 있으면 적이 쳐들어오면요, 큰 어려움이 당하는 거거든요. 빛이 빛의 사명을 감당하면 아무 소리. 그래서 소금이 감당치 못하면 밖에 버려 밟힌다. 짓밟힌다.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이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 살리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충분한 능력과 힘을 하나님은 주셨다. 그런데 현장은 위기 만나고 재앙 만나고 흑암 문화로 가득 차서, 그래서 만들어내는 문화, 만들어가고 발전되는 전부 문화들이 뭐면 귀신 문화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위기 오고 재앙 오고 정말 불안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찾아가는 것이 명상이요, 귀신 문화요, 우상 문화의 기운동이라 그 말이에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교회가 답을 주지 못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뭘 하느냐? 명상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명상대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위기 만나고 재앙 만나니까 불안하니까 찾아다니고 찾아다니는데 그 찾아다니는 그것도 조차도 답이 아닌 그런대로 자꾸만 달려가고 있는 이때에 교회는 답을 주지를 못하고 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여서 복을 주리라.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기 만나고 재앙 만난 이 시대에 무엇이 답이겠느냐? 지난주에 말씀했습니다만 문제 해결의 답은 뭐냐? 돌파입니다. 돌파. 십계명. 십계명. 십계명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다른 신이라고 하면 뭐냐? 하나님은 귀신과 같은 존재가 아니다. 그 말. 인간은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영적인 존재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주고 있는 계명이 뭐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를 위해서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고 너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어떤 물 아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우상 숭배하면 반드시 귀신이 역사하고 흑암이 역사하고 사단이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만들지 말아라. 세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찮고 함부로 불러서 되는 이름이 아니다. 그 말. 그러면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인간이 최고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뭐냐? 예배하는 시간이요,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요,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이 인간은 가장 행복하다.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에 있을 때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평안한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가장 평안한 시간이요, 쉼을 얻는 시간이요, 우리의 영과 육이 안식을 얻는 시간이 바로 예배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배할 때 그냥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예배할 때마다 굉장히 깊은 호흡을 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쫙 이렇게 누리면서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예배할 때, 그것만이라도 한 주간에 우리가 주일만이라도 그렇게 한다고 하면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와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로부터 네 번째까지 주신 계명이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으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람에 대해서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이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것이 땅에서 잘 되는 방법 중에 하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시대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할 만큼 반대되는 시대 아닙니까? 부모를 경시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갖다 버리고, 거기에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내 이웃의 것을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시대가 지금 반대로 가고 있잖아요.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온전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는 거예요. 복음 외에는 없다. 그 말. 다시 말하면 모든 문제의 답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다 있다. 그 말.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나오는 것이 악하고 가는 것이 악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 속에서 창세기 3장 이후에 하나님 떠난 그 이후에 인간 속에 나오는 것은 전부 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적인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것이 계명이다, 강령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시대요, 재앙시대요, 흑암 재앙시대, 이 시대에 유일한 답, 모든 문제에 대한 답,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십계명으로. 그러면 두 번째로 이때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소리예요. 철저하게 여러분 사람의 소리 듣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은요 전부 틀린 소리입니다. 참고는 하되 틀린 소리입니다. 특별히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에 보면 전부 사람들이 하는 소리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되는 소리.
세상의 논리와 방법은요, 전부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로 가고 있다는 사실. 생각하는 말처럼 들리고 좋은 말처럼 들리고 위로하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람의 소리는 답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사람의 소리는 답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답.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여러분, 불신자는요, 두 가지 문제로 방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불신자는 다른 문제 아니라니까요. 철저하게 사람의 소리를 듣는데 내 운명은 어떻게 되는가? 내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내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불신자의 관심은 딱 두 가지요. 내 운명과 내 미래. 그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를 찾아가요? 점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 앞에 가서 내 미래, 내 운명을 자꾸 물어본단 말이에요. 여러분, 흑암은 절대로 인간에게 행복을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단은 인간을 절대로 행복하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사단은 철저하게 인간을 노예로 포로로 속국돼서 함정 올무 틀린 것 망할 것 실패할 것 속에 자꾸 집어넣는 존재가 누구냐? 사단이거든요. 근데 그 사단 앞에 귀신 앞에 가서 내 인생의 운명과 미래를 물어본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소리에 틀린 것에 망할 것에 자꾸 가서 미래를 물어봐요. 그래서 여기에서 빠져나오지 아니하고는 이 사단의 소리, 귀신의 소리에 사람 소리에 빠져나오지 않고는 절대로 인간에게는 답이 없는 것입니다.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 그 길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절로 20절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 그 길이 복음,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다. 운명에서, 저주에서, 재앙에서, 우상에서, 지옥 배경 속에서 해방되는 그 이름, 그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떠난 그때부터 사단의 손에 딱 잡혀서 운명 아래서 끌려다니는 거예요. 자유가 없습니다. 행복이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어디냐? 그리스도 만나고 하나님 만나고 복음 알고 구원받아야 행복한 것입니다. 사단의 손에 운명 아래 지옥 배경 속에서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이름 그리스도 예수. 지옥 배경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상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그 이름 그리스도. 다른 길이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불교가 좋은 종교입니다. 훌륭한 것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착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주지는 못한다, 그 말이에요. 사단의 손에서는 빠져나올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운명에서는 빠져나올 수 없다. 지옥 배경 속에서 빠져나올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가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복음 외에는 저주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이름 길이 없는 겁니다. 길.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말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 자녀거든요. 그래서 이 불신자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운명 아래 재앙 가운데. 그런데 그 문제, 사단의 손에 운명 아래 있으면서 자기의 운명을 어디에다 물어봐요? 또 귀신에다가, 자기를 고난 속에 집어넣는 사단에게다가 자기의 운명과 미래를 물어본다니까요. 빠져나와야 되는 겁니다. 빠져나오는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때에 비로소 우리의 신분이 바뀐 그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응답과 해답이 자꾸만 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그리스도의 이름 부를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비밀의 응답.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 그러니까 기도 속에, 말씀 속에, 한마디로 그리스도 언약 붙잡은 그 속에 하나님은 비밀의 역사로 응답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그 말. 다른 거 없습니다. 헌신하고 노력하고 봉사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를 정확하게 알 때에 구원을 받는 것이고 사단의 손에서, 운명에서, 지옥 배경 속에서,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소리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라. 그래야 응답을 받아요. 그래야 이 위기 만난 시대, 재앙 만난 시대, 흑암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플랫폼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안테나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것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걸 하기를 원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붙잡으면 되냐? 복음 붙잡으면 돼요. 오직 복음 되면 돼요. 좀 부족함이 있고 모자람이 있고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도 다 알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힘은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시대를 살리기를 원하신다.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가 임해서 복을 주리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언약 붙잡은 자 그 속에 내 이름을 기념하는 그곳에 임재하셔서 복을 주겠다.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와지는 복도 좋겠습니다만 하나님으로부터 와지는 복은 더 큰 복이에요. 완전한 복이라. 사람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 현장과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뭐 답은 다 나왔습니다만 19절 말씀해 보니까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뭘 받아야 되느냐? 말씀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이 말씀, 살아 역사하는 말씀, 살아 움직이는 이 생명의 말씀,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 붙잡아라, 말씀 붙잡아라, 다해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말씀을 암송하기도 하고 강단 메시지를 다시 듣기도 하고 녹취하기도 하고. 왜 합니까? 여러분 지금 시간 사람의 말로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저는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에요. 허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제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저 교회 와서 뭐 실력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으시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 그걸 붙잡고 힘을 얻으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 개인이 힘을 얻어야 남도 살릴 수 있고 가정도 살릴 수 있고 교회도 살리고 현장도 살리는 건데, 말씀, 그러니까 나를 살리는 그 기본적인 힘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말씀 속에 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자꾸 암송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거예요. 부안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을 받아야 된다. 두 번째는 예배의 축복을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예배의 축복. 오늘 말씀의 제목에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 이름을 기념한다는 것이 뭐예요? 예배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다시 말하면 내 이름을 가지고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 말이에요. 찾으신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제물을 완전히 각을 뜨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저주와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완전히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번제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배 때마다 뭘 발견하셔야 되냐면 그리스도가 발견이 돼야 돼요. 아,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붙잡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겠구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를 누리면 되겠구나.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신앙생활 복잡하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행동, 윤리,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고요. 말씀, 그리스도 복음을 딱 붙잡으면 돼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내 인생의 근본의 문제를 끝내셨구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붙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큰 은혜를 받으시면 돼요. 그 은혜를 받으시면 돼요. 세 번째로 현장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능력. 뭐예요? 내 이름을 기념하는 모든 곳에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복을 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저와 여러분 안에 날마다, 그걸 다른 말로 성령 충만, 그걸 또 다른 말로 보좌의 축복, 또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면 돼. 그래서 주기도문 가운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살고 있는 업의 현장에, 내가 만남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시면 돼요. 나라가 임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공간에 불을 다 꺼보시기 바랍니다. 낮이지만 어둡거든요, 실내는. 그러나 빛을 비치면 어두움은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흑암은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눈을 딱 뜨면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눈 뜨면 딱 기도하는 거예요.
눈을 탁 뜨면 우리 청소년들한테 렘넌트들한테 강의하면서 몇 주간을 지금 계속 얘기를 했더니 하는 친구들이 나오더라고요. 하는 친구들. 여러분, 우리 성도 저도 하고 있거든요. 눈을 딱 뜨면 비몽사몽 금방 깨는 거 아니거든요. 그럼 찌뿌당하게 뭐 움직이면서 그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 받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내가 오늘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성령으로, 한마디로 성령으로 충만케 주옵소서. 그리고 이제 기도할 제목들 쭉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삶 속에 이렇게 한 주간 또 낮에 움직이면서 생각나는 거 보이는 거. 그리고 잠 주무시기 전에 눈 감고 쭉 기도하듯 자는 거예요. 그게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쌓이는 거예요. 여러분, 24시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24시간 내가 하나님을 누린다. 하나님의 비밀이, 미래가, 현장이, 응답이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현장을 살릴 수 있고 세상을 살릴 수 있다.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다가 응답의 큰 문들이 열려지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이름을 기념하는 그곳에 내가 임하여 복을 주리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과 삶과 업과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름을 기념하는 그 예배 속에서 늘 인도받게 하시고 말씀받고 승리하는, 그래서 전도자 인생으로 변화되어지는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있는 모든 현장에 살아나는 축복의 역사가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